아, 여기 양이 있는 것 같아. 귀여워. 귀여워, 귀여워. 퍼핀! 와!
내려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양이 지나가고 있습니다.
<laughs> 기다리고 있어, 쟤네. 쟤 양 mon다. 저기 양 mon다.
양물이! 이거 내릴래. <gasps> 이게 뭐야, 오빠?
<laughs> 쟤 양, 저기 양 mon다. 네.
길 가는데 양들이 <laughs> 길을 건너고 있어요. 너무 웃기다. 나 우리 콩이 있었으면은 죽었어. 우리 콩이가 약 먹는 겐데. 와! 우리 콩이 데리고 와야 돼. 안녕. 약 무는 저기 오토바이가 있네. 우리 콩이 있으면 해결되는데. 안녕. 퍼핀! 랭기스틴 맛집이래요. 아이슬란드 랍스타 같은 거. 바닷가재.
맛있겠다. 이거 좀 내릴까?
그래.
장벽 넘은 거야.
장벽 너머의 세계. 백기가 기다리고 있다.
더.
따라단단 따라단단.
다시 들어오네, 애들이.
귀여워.
올게야. 모래가 왜 검어, 오빠?
화산이잖아.
아하.
화산 폭발로 인한
오늘 저녁은 호텔에서 먹으려고 합니다. 오늘의 저녁은 콩나물 해장국밥이랑 짜장밥이랑 짜파게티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오, 얼큰하다 이거.
아, 진짜?
아,
나 보고 있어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맛있어?
응.
이거 진짜 세 끼는 다 밖에서 못 사 먹겠다.
응. 응. 근데 그렇게 땡기지 않아.
그치? 한 끼 이거 먹어야 될 것 같아.
응.
어, 시원해.
시원한 거야, 뜨거운 거야?
아, 시원해. 아, 손이 따뜻하네.
여기는 퍼핀 호텔이고 더블이 없어서 지금 싱글 2개 놓여져 있는 걸로 하게 됐어요. 그래도 나름 깔끔해요. 아이슬란드 호텔은 비싸서 이 작은 방이 24만 원 정도 합니다. 여기는 비크고 아주 작고 예쁜 마을이에요.
퍼핀 호텔 빠이빠이. 퍼핀 호텔 빠이빠이.
조심하세요.
여긴 우리 조식 먹은 거. 이 조식 진짜 맛있었어요.
아, 우리 저 가져가야지.
아, 그래.
이거 호텔랑 김치 다 오빠가 받아.
맡긴 거? 아. 응. 퍼핀! 저희 비크에서 하룻밤 자고 일어났고 지금 여기가 퍼핀이 잘 보이는 마을이어서 얘 퍼핀 보러 왔어요. 퍼핀 찾아보고 올게요. 퍼핀은 이렇게 생겼어요. 아이슬란드 오시면 저렇게 생긴 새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. <laughs> 와. 아, 공기 너무 좋아.
와, 우와.
와, 여기 멋있다.
와, 이거 뭐야? 우와.
비크에 있는 해변. 마찬가지로 검은 모래 사막입니다.
오, 사람.
장난 아니야. 퍼핀! 어? 퍼핀! <laughs> 퍼핀 찾는 중. 퍼핀!